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샬롬. 오늘 아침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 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아멘. 샬롬. 네, 어제는 감람산의 벳바게와 베다니가 대제사장들과는 다른 위치에 서시는 어떤 예수님을 표현한 모습이다라는 것을 살폈습니다. 이로써 우리가 믿는 것이 종교가 아니라 복음이며 우리의 마음을 종교의 자리가 아니라 복음의 자리로 놓기로 했죠. 종교라는 것은 우리 스스로의 노력으로 인해서 구원을 얻는 것을 의미하고, 복음은 우리의 노력과는 상관없이 값없이 예수의 공로로 우리가 구원 얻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은 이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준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길 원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제 나귀 새끼를 데리고 오라고 명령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일반적인 나귀 새끼가 아닙니다. 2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예. 단순한 나귀 새끼가 아니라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입니다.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을 아무나 타게 허락하지 않고 오직 유일한 한 존재만을 위해 준비된 나귀 새끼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그게 어떤 의미인지 우리 열왕기상 1장 38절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예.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솔로몬에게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이죠? 다윗 왕의 노새에 태웠습니다. 즉 뭐냐면 왕의 노새, 왕의 나귀라는 것이 따로 있는 것이죠. 이것이 오직 왕에게만 허용되는 것입니다. 우리로 치면 대통령 전용 자가용이 되겠지요. 이 차는 아무나 탈 수 없죠. 오직 대통령만 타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당선되면 대통령 후보, 당선인 자격으로, 후보에서 이제 대통령 당선인 자격으로 있다가 임기가 시작되는 날 이 차를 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우리가 국격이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이 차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안전하고 가장 좋은 차여야 할 것입니다. 사실 가장 비싼 차는 따로 있겠지요. 더 비싼 차가 얼마든지 있겠지만 이것은 오직 대통령을 위해서 준비된 안전한 차여야 하고 그 상징이 담겨야 되고 오직 대통령만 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것을 타시냐면 나귀 새끼를 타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 스가랴 9장 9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네. 주님께서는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곧 나귀 새끼니라 라고 스가랴가 예언을 합니다. 이 예언을 성취하시는 것이죠. 유다의 왕은 대대로 아마 나귀나 노새를 탔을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이 전통이었는데 왜 그런 전통이 생겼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이 겸손하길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왜 그런지 한번 신명기 말씀에 우리 주님께서 너에게 왕이 생기면 어떻게 해라 라는 단락이 있는데 그 단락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신명기 17장 14절에서 15절입니다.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이스라엘의 왕을 세울 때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 중에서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이 구절 단락의 마지막에 보면 그 이유가 밝혀지고 있는데요. 17장 20절입니다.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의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그의 마음이 그 형제 위에서 교만하지 아니하기 위해서 내 형제 중에서 세우며 또 말씀의 등사본을 항상 곁에 두고 또 군사력이나 경제력을 지나치게 키우지 않기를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너희 왕은 겸손하여야 된다. 내 형제 위에 교만하면 안 된다. 이것이죠. 사실 이 신명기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웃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지속적으로 반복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너희가 종되었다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것인데요. 신명기 24장 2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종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종되었던 것을 항상 기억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똑같이 종되었던 백성들이 아니라 종이 아니었던 이방인 중에서 왕을 세우면 이 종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하대하고 멸시하고 종 취급하겠습니까? 그런데 같은 민족 중에 왕이 되어도 아마 조금이라도 교만하면 이 자기 백성들을 괴롭히고 그 위에 짓밟고 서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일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방인 중에가 아니라 종이었던 너희 백성 중에서 왕을 뽑으라고 하시고, 또 너희가 지나치게 군사력이나 경제력을 키우지 않고 너희가 종되었던 것을 항상 말씀에 적어놓고 기억하면서 교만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겸손하라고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왕은 겸손한 것이 첫 번째 제일 가는 덕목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종을 핍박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안식일에는 내 집에 거하는 내 남종이든 여종이든 머무는 객이든 너와 똑같이 안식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주인과 똑같이 안식하라고 하시는 거죠. 이 안식일 계명은 네가 종이었던 것을 기억하고 어떤 종에게든 안식일만큼은 너와 똑같은 안식을 누리게 하라는 계명인 것입니다. 오늘 왕이 아닌 우리라 할지라도 이 계명의 정신을 통해서 오늘 말씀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죄인이었습니다. 구원받을 수 없는 자들이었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예수의 피의 공로를 힘입어서 값없이 구원받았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었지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의 생명으로 우리를 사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양자됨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러나 우리가 무엇을 기억하며 겸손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죄인인데 우리의 공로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의 공로로 값없이 구원받았다는 것을 기억하며 겸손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마음의 위치를 대제사장 관저가 아니라 베다니에 두어야 하는 이유겠지요. 우리의 공로로 얻을 수 있는 구원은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은혜로 주어졌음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겸손해야 합니다. 심지어 전혀 죄를 짓지 않으신 예수께서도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그 길을 따라가는 우리 또한 겸손하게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삶을 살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내가 나의 공로 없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구원받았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겸손하게 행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그렇습니다. 겸손하여 나귀를 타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겸손을 기억합니다. 우리는 어쩌면 정말 죄인이고 보잘것없는 그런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보다 훨씬 더 교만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닌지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교만한 우리의 모습을 회개하오니 주님, 우리의 그런 교만한 모습들 주님 감춰주시고 없애주시고 겸손하게 오늘 하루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도고기도는 신생아 영아 유치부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부서를 섬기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부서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어서 기도하실 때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서, 또 우리 교역자들을 위해서, 또 모든 섬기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타지에 있는 우리 자녀들과 아픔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 기도하실 때 우리 세계평화 열방 선교를 위해서, 또 한국교회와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신 후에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